네, 주님께서 우리 성도님 2년간 앓으셨던 이 피부 묘기증에서 지금 완전히 치유하셨습니다.
할렐루야.
이게 2년간 피부 묘기증이라고 이것이 피부가 묘기를 부린다고 해서 그 명칭이 붙여졌다고 하는데요. 한번 이렇게 어디 긁히거나 이렇게 피부에 닿았을 때 마치 모기가 물린 것처럼 이렇게 부풀어 오르신다고 해요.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계속 치유 기도를 하셨고 올 7월에 수원 치유성회 일일 치유성회 참석하셔서 50% 치유되셨는데 그 완전한 치유를 위해서 계속 기도를 하고 계셨대요.
네. 네.
근데 오늘 너무 치유를 받고 싶은 그런 갈망이 일어나셨고 오늘 곽수영 목사님께서 피부 두드러기 가서 지식의 말씀을 선포하셨는데 그 순간 즉각적으로 치유되셨고요. 지금 여기 긁으셨는데 원래 긁으면 부풀어 올라야 되는데 지금 피부가 아주 멀쩡합니다.
할렐루야. 할렐루야. 네. 할렐루야.
주님께서 피부의 모든 알러지 두드러기로부터 완전히 치유하셨습니다.
할렐루야.
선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.
아멘.